지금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방류되고 있고 보고 드리겠습니다. 있는 어업기술센터는 전북형 스마트 양식 기술 개발, 전북형 첨단 스마트 양식 마을을 육성하고자 김제
부안 고창이 지금 김 양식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김 양식이 지금 중단이 됐는데 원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원전하고의 관계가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김 양식을 할 수 있는지 그거 설명을 한번 부탁드립니다.
그 지금 바다에서 재배하는 김 양식이 앞으로 여러 가지 기후 조건으로 어려움이 있으니 내수면 김 양식 그러니까 육상.
예. 그분들이 이제 전업할 때 이 육상김으로 갈 수 있게끔.
제어를 하거나 이 모니터링을 하는 장치입니다. 그리고 1단계로서 여기에 모든 수질들은 저희 있는 서버로 들어갑니다. 이 데이터들을 계속 수집을 해가지고 저희가 최근에 지금 첨단 시설입니다. 그래서 자동으로 제어를 하려면 물 자체가 투명해야 됩니다. 네, 이게 투명은 10년 이상 갑니다. 네.
메이커 스페이스라고 하는 곳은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디어를 직접 메이커들이 실현시켜 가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
사실 저희가 이 메이커 스페이스를 지금 현장 방문을 한 것은 그 5년 동안 지원이 되는 것을 올해 사업이 끝나다 보니까 왜 끝나는지 앞으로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서 여기에 지금 참여를 했습니다. 그래서.